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부산 꼴통할배 인사드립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여기 이제 구덕 운동장입니다. 부산 구덕 운동장. 야, 제가 이게를 아, 참 기억도 안 납니다. 제가 하여튼 오기는 왔었어요. 국민학교 한 삼 학년 막 그럴 때쯤에 그 우리 옆집에 사는 아저씨가 그 이 고교 야구에 완전 미친 아저씨가 한 명 있었습니다. 그 혼자 사는 총, 노총각이었는데 그 아저씨가 혼자 가기 뻘쭘하니까 맨날 내를 데리고, 하여튼 나는 야구를 본, 그 가기는 간 거는 기억나는데 야구를 봤는지 안 봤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혼자 그 아저씨가 뭐 이래 새우깡 같은 거 사주고 던지 놓으면 혼자 그거 먹고 하루 종일 그 앉아 있다가 아저씨 이제 야구 다 보면 같이 집에 왔던, 그렇게 제가 동네구, 동네 쪽에 살았거든요. 동네 쪽에 살았는데 그 당시에 십팔 번, 십구 번이, 십팔 번, 십구 번이 여기 오는 버스였어요. 아마 최고의 황금 노선이었습니다. 동네에서 서면, 남포동, 요 구덕 야구장까지 완전히 그냥 그 최고의 황금 노선이었죠. 십팔, 십구, 십 번. 십 번은, 십 번도 하다 엄청 길었습니다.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못하는 그런 황금 노선입니다. 아, 요, 이거, 이 아파트는 기억납니다. 요, 이 아파트는 야구만 하면은 항상 요 앞에서 저 난간에 사람들이 막 매달려고 그 공짜 구경하는 거죠. 한번 돌아볼게요. 뭐가 있는 거. 야구장 있을 거고, 축구장 있을 거고. 지금 이것도 아마 다 철거를 하고, 어, 재개발을 한다는 그런 또 소문을 들었던 것 같은 기억이 조금 나고요. 역시 여기서도 저기 보니까 저 산비탈 위로 집들이 많습니다. 어디를 어떻게 구경 돌아봐야 될지를 알 수가 없네. 앞에 보이는 게 아마 축구장일 것 같은데요. 종합 안내를 한번 봅시다. 요 종합 안내를 보면 여기 테니스장이 있고 게이트볼장, 다목적구장. 아, 요 보시면 오른쪽에 요게 이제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막 옛날에 요가 야구장 자리였던 것 같아요. 지금 아, 그런 것 같다. 옛날에 요가 야구장 자리입니다. 지금 보시면 요, 요 있는 게 지금 요 보면은 다목적 구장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게이트볼장, 테니스장, 농구장 있고, 지금 제가 서가 있는데 요가 지금 이제 열린마당이네. 요가 지금 열린마당이고, 어, 그러고 주차장이 있고, 어, 요 주 경기장 별거 없네. 다 때려 뽑았구나. 예, 야구장이, 야구장을 이제 없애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나 봅니다. 그때 그냥 어릴 때 왔으면 야구장이 진짜 크게 느껴졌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조그만하네요. 여기서 이래 보니까 뭐 그냥 좀 뭐 요즘 뭐 웬만한 놀이터 개념 비슷하게 별거 없네. 부경고등학교도 있고. 예, 돌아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하-, 안에 들어갈 수도 없는 거고. 대충 이 정도. 예, 이렇게 해서 부경고등학교가 옛날에 무슨 학교입니까? 처음 들어보는데. 여기서 보니까 좀 집들이 산만티비의 집들이 적나라하게 잘 보이네요. 아이고 시원하다. 자, 잠깐만 들어가서 트랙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야, 이렇게 되어 있구나. 지금 육상 선수들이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고, 저는 얼른 들키기 전에 잘 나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잠깐, 아, 잘 돼 있네요. 근데 뭐 이게 들킬 일인가는 모르겠는데 일단 사람이 없으니까 그죠. 말을 안 하고 들어가 가지고. 자, 다시 나왔습니다. 나왔고, 이제 나왔으니까 가야죠 뭐. 아, 그래, 아이파크, 우리 여가 그 아이, 우리 부산은 아이파크입니다. 옛날 대우로얄즈 거기 뭐 아이파크로 바뀌는 것 같은 축구 아시죠? 축구 개똥이나 지금 일 부 올라왔습니까? 왜 옛날 이 부에 있더만은.
부산은요, 예, 이상이 야, 농구도 케이티위즈인가 그거 부산에서 있다가 야밤도주하고 수원으로 가- 수원인가 저 경기도로 도망가 버렸다 아닙니까? 그것도 발표하고 이틀 만에 도망가 버렸습니다. 부산에서 <laughs> 연고지 수원인가 그 경기도로 옮기겠습니다 이라고는 이틀 만에 짐 싸고 도망가 버리고, 그때 막 부산 시민단체에서 데모하고 난리 났다 아닙니까? 예? 왜 도망가냐고. 그러고 그, 그, 그래 도망갔지요. 그 다음에 또 뭐 있노? 야구, 야구 롯데 자이언츠 맨날 돈은 어 이대호 그런 아들 뭐 대이지들 막 시세리 모아갖고 돈은 막 몇백억씩 주면서 맨날 꼴찌나 하고 있지요. 그리고 또 뭐 있어요? 축구 그렇지요. 농구 도망갔지요. 축구도 뭐 이부 리그 왔다 갔다 하다가, 에이구, 부산은 되는 게 없습니다. 부산은 뭐, 뭐가요? 뭐 해운대, 뭐 자갈치, 자갈치도 바가지, 에이구. 자연은 좋아요. 다른 건 그냥 저는 모든 걸 제가 자급자족으로 해결을 다 하다 보니, 그러고 싼 데 골라 찾아다니고, 저는 살만해요. 근데 바가지는 또 업은데 막 도, 관광지 이런 데 가면 바가지 많이 심합니다. 어디로 가면서 멘트 마지막 마무리 멘트를 하고, 하여튼 뭐 구덕 운동장 편 이렇게 사부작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추억 돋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게 구덕 야구장 앞에 이렇게 또 보시면 또 옛날 생각하시, 옛날 생각도 나실 거고. 어, 빨리 건너야 되겠다. 요즘 저 야구르트 아줌마들을 저거 끌고 다니면서, 옛날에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. 야구르트 마시는 사람보다 야구르트 파는 아줌마들이 더 건강하다 그랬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야구르트 마시는 사람은 야구르트 마시면 끝이지만, 야구르트 그때는 전부 다 가방 울러 메고 아줌마들이 그거를 방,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그 막 오르막 이런 데 계단 이런 데 막 다니면서 엄청 팔아갖고 그만큼 몸이 건강해진다는 뜻이었어요. 그래서 야구르트 먹는 사람보다 야구르트 아줌마들이 더 건강하다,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저렇게 다 신식으로 자가용 한 대씩 저 주니까 저거 타고 다니면 뭐 세상 만사 편하지요. 자, 이것으로서 구덕야구장 탐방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야! 바이바이. 안녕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